자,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. 그, 오늘은 좀 그 두루두루 좀 의미가 있는 시간이죠. 그죠? 그 첫 번째 뭐냐면은 이번에 그 책이 새로 출간이 됐습니다. 그죠? 어, 잠깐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강두수 공무원 화학 해가지고 책이 새로 출간이 됐고, 요 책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린다면은 기존에 이제 이게 그 공무원 화학 그 시리즈 중에서 네 번째 책이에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강두수 화학이라는 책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에스티피 화학이 그 다음 그 첫 번째 초판이 발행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재판이 발행이 되고, 그리고 어 네 번째 책으로 강두수 공무원 화학이 발간이 됐어요. 그죠? 에스티피 화학은 좀 꽤 그 이 공무원 화학 쪽에서 좀 인지도가 있는 책이었는데, 그 책이 어 포인트 자체가 뭐 고등학교 화학 원, 투, 그 다음에 뭐 대학 일반화학 뭐 이런 것들을 총망라해가지고 딱 공무원 그 환경직 식품위생직의 직렬에 맞는 공무원 시험에 최적화된 교재로 에스티피 화학이 그 제작이 되었고, 이번 광, 아, 강두수 공무원 화학은 그 에스티피 화학책을 그대로 거의 백 퍼센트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최근 삼 개년간 그 기출문제 유형들을 그대로 좀 반영을 해가지고 추가로 넣어서 구성한 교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가장 최신판이고, 우리 그 인터넷 강의 듣는 학생들도 웬만하면 이 그 책을 새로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면 이미 이제 에스티피 화학 책으로 공부하던 학생들, 뭐 여러 사정이 있겠죠. 뭐죠? 경제적인 사정도 있고, 그죠? 그 다음에 서점이 너무 멀어서, 집에 인터넷이 안 돼서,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책을 구매할 수가 없다면 에스티피 화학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필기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좀 보강된 내용들이 좀 그 꽤 되기 때문에 필기를 좀 해야 된다라는 각오로 어, 에스티피 화학 책을 그냥 유지해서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뭐 그런 불편함이나 또는 어, 추가된 내용들이 내가 필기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그 필기가 다 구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 좀 의문점이 생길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학생들이라면 그냥 강두수 공무원 화학 새로 출간된 책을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는 그 오늘 첫 진도가 나가는 첫, 첫 시간이에요. 그렇죠? 첫 시간이고, 그리고 금년에 이제 이론 강의가 어, 이제 작년에는 이론 강의 촬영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론 강의 촬영을 하는 또 첫 시간이기도 하다. 그래서 제가 좀 초반에 말씀드린 오늘 의미가 있는 시간이라는 게 바로 이제 그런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어, 뭐 책 구성 내용들은 뭐 이제 진도를 나가면서 하나하나 좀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실강 많은 학생들이 오셨는데 이 학생들뿐만 아니라 인터넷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저희 그 학원 카페가 있어요. 그죠? 네이버에 진통 또는 어, 진심은 통한다의 줄임말이에요. 진통. 고통이 아니고, 그죠? 진통이라는 그 말을 딱 쓰게 되면 진통 카페가 나올 거예요. 그죠? 카페에 전원 다 가입을 하셔가지고, 어, 저희 진통 카페는 굉장히 그 좀 자랑할 게 되게 많아요, 여러분. 특히 여러분들이 어, 공부하다가 의문점이 생기거나 아주 사소한 그 궁금한 점이라도 진통 카페에 올리게 되면은 어, 우리 학생들이 서로 굉장히 그 대답을, 그 답변을 되게 많이 달아줘요. 그리고 답변을 달기 위해서 공부를 또 하는 아주 굉장히 이상한 현상들이 있어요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어, 서로 보완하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그 진통 카페에 꼭 가입을 하셔가지고 좀 적극 활용해 줘, 어, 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그다음에 저도 가급적이면은 좀 자주 진통 카페에 좀 그 방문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저도 좀 시간을 내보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 그죠? 그래서 좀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란다라는 당부를 드리면서, 뭐 일단 뭐 첫 시간에 대한 뭐 아주 가벼운 기본적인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, 바로 우리 좀 어 바쁘니까, 그죠? 바로 진도를 좀 나가도록 할게요.